2025년 10월 HLB생명과학의 첫 동물용 특수 주사기가 바다를 건넜습니다. 그 기념비적인 사건의 현장을 함께 보시죠. 물류창고 한켠을 빼곡히 채우고 있는 이 박스들. 이번에 HLB생명과학이 미국으로 수출할 제품들인데요. 컨테이너 박스로 제품을 옮기기 위한 준비 작업이 한창입니다. 담당자 소감 들어볼까요?
솔직히 감개무량합니다. 사실 지난 5개월 동안 많은 고민과 일부 시행착오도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디어 정말 오늘이 왔구나 하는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난 5개월 동안 혼신의 노력과 열정을 보여준 저희 사업부 전 임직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새로운 첫걸음을 시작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더 큰 성과를 만들고 싶습니다.
본격적으로 컨테이너 적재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에 수출의 배경과 제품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이광희 의료기기 사업부 본부장을 만나봤습니다.
동물용 하드팩이라고 뭐 특별하게 생각하실 건 없고요. 일반 주사기와 기능은 같습니다. 같은데 포장 방법에 있어서 말 그대로 하드한 통에 주사기를 넣는 방법으로 그래서 하드팩 주사기라고 하는 것이고, 일반 주사기는 종이 페이퍼하고 비닐에 넣어서 포장을 해서 멸균 마친 다음에 사용하는 거하고 차이점이 이렇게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국내에서도 저희 제품이 대학병원에 상당히 다 납품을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도 바이어가 인정을 했고 신뢰도가 있었어요. 인체용도 받아보니 실질적으로 미국 시장에서도 우리 제품이 인정을 받았고, 그럼 하드팩 주사기도 하겠느냐, 우리 공장이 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 그러면 준비를 해보자. 25년도 3월 하순부터 대화가 돼서 지금 오늘 첫 선적을 하게 된 거예요. 이 과정에서는 우리 이제 그 임직원들이 고생을 많이 했고, 이게 그 하드팩이 말과 같이 쉽지 않았던 부분이 한국에서는 이 기계를 아무도 만드는 곳이 없었어요. 우리가 이제 그 연구해서 그 기계를 만들게 됐어요.
사실은 이제 월간 수량으로 얘기하면 한 550만 개 정도 예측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구두 계약도 했지만, 앞으로는 우리 계획은 1000만 개 이상 월, 그럼 1000만 개 이상을 하게 되면은 10억 월 이렇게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하드팩을 하면서 우리 임직원들이 고생을 너무 많이 했고, 이것을 성사하기 위해서는 외국하고 의사소통을 해야 되니 때로는 새벽에 팀장들이 같이 화상회의도 하고 통화도 하고 이런 속에서 고생을 너무 많이 한 이 결실에 대해서 임직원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지금 MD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MD 사업은 뭐냐면은 한 번 인증을 받으면 5개국이 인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미국, 호주, 브라질, 일본, 캐나다, 이렇게 5개국이 인정을 하게 돼 있어요. 그 인증서만 가지면. 그래서 지금 우리 계획은 내년도 초반이면 이 인증서도 획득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최고가 돼보자. 하드팩 미국 시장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여기서 다 밝힐 수는 없지만 특수주사기 개발을 전부 지금 조사를 마쳤다. 글로벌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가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본부장님의 확고한 의지가 느껴지네요. 다시 현장으로 돌아와 보니 컨테이너 적재 작업이 어느덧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컨테이너 하나를 꽉 채우고 드디어 컨테이너의 문을 닫습니다. 직원들의 배웅 속에서 화물차는 바다 뱃길을 향해 떠납니다.